진제라스 국룰이긴 해. 진제라스가 진짜 요즘 1tier긴 해. 진라스 영상이나 한번 찍어볼까? 요즘 진짜 개 좋은데. 가봅시다. 요즘 메타 자체가 하도 싸움을 많이 하니까 수확이 잘 쌓여. 특히 bottom에서 막 그냥 bottom도 싸움 나고 top도 싸움 나고, 심지어 지금 조합 봐요. 이거 루덴 가면 딱 좋네. 바텀 우리가 개 두드려 패요. 숨도 못 쉬게 할 수 있어. 걱정하지 마. 저 132만 점 제라스임. 자, 가봅시다. 요즘 핫한 조합이죠. 사실 bottom에서 진이 1tier로 넘어오면서 진제라스 승률이 진짜 높아요. 둘 다 수확 드는데, 둘 다 이렇게 딱 수확을 드는데 진제라스 자체가 라인전 견제가 굉장히 세고, 거기에 이제 서로서로 이제 이득 보면서 사거리로 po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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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어둠의 수확 딱딱 쌓아가면서 bottom 싸우면은, 압박하면 못 이길 수가 없어. 실제로 지금 최근에 랭크에서 승률이 진짜 높고요. 제라스가 요즘 2tier인가 3tier까지 올라간 거에 아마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가 원딜 중에서 살아있는 원딜이 진이 아무래도 지금 거의 1tier? 1tier라기도 하기도 좀 애매한 게 유일하게 살아있는 원딜 둘 중 하나, 3이라와 진 이렇게 둘만 살아있어가지고, 거기에 이제 그러면은 진이랑 3이라랑 어울리는 챔피언들이 아무래도 티어가 올라갈 수밖에 없죠. 일부러 맞아주고 정화를 들어주는 이유는 이겁니다. 쓰레쉬 같은 거 상대할 때 앞에서 맞아주려고. 점화도 뺀 거 같은데? 이렇게 상대는 플래시를 잃었고 이제부터 저희의 수확 자판기가 되죠. 요거 쿨 돌 때마다 그냥 이분이랑 저랑 둘이서 막 싱글벙글 하면서 수확 쌓으면 돼요. 그리고 제라스가 딜포터 중에서 유일하게 마나 회복이 좋다는 점. 일부러 안 때리겠습니다. 지금 킬각 잡아도 좋은데 또 수확 쌓는 맛이 있으니까 스턴 넣기 전까지는 애들이 집을 가버리면 좀 곤란해요. 좋아, 수확이 열렸고 쌓아줍시다. 3분 30초 만에 벌써 2stack. 여기에서 만약에 킬까지 내준다면? 터졌고, 요 정도? 이게 지금 진라스의 라인전이지. 전체적으로 딜러들이 몸이 더 약해지고 그런 게 좀 있어서 탱커들은 몸이 더 좋아졌는데 딜러들은 오히려 몸이 약해진 그런 메타라서 딜은 더 딜이 세진 대신 몸이 약해지고 탱커는 더 단단해지면서 딜까지 챙긴 죽창 메타가 일어나면서 어둠의 수확 진라스가 서로서로 이제 시너지 맞춰가면서 이득 보기가 너무 좋아요. 이제 첫 코어 이제 루덴까지 뛴다고 치면은 뭐 난리 나는 거죠. 심지어 주도검이 이번에 버프를 먹으면서 루덴이 좀 빨리 나와요. 바텀 라인전에서 AP 이거 주도검 가는 라인업들이 좀 템이 빨리 나와가지고 요즘 같은 세상에 신화템이 조금 빨리 나온다? 라는 건 의미가 꽤 크죠. 완벽한 완벽한 어시. 서폿은 리안들이 왜 안 가냐면은 순간폭딜 늘리려고.
잘 가고. 순간적으로 폭딜 확 꽂아야 돼서 bottom은 이제 자주 싸워야 되니까 리안드리처럼 poking한다는 마인드가 아니에요. 마인드가 좀 달라요. 그러니까 죽인다냐 아니면은 피를 깎아면서 poking을 한다냐 이 차이죠. 비록 원딜이 죽었을지어도 수확은 싸울 수 있지. 어이구, 원딜 체력을 좀 깎아놓으면 들어오게 좀 거시기 합니다. 쟤들도. 쓰레쉬 그랩 뺄게요. 빼주고 데미지 넣어주고 돈 차분차분히 쌓으면서 라인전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라인 푸시를 했을 때 이득 보기 좋은 조합이라서 웬만해서는 빡push하는 게 좋아요. 그래야 뭐 이제 바위게 주도권을 먹든 용 주도권을 먹든 부시 장악을 하든 전체적으로는 항상 밀고 있는 게 좋은 빌드입니다. 자, 4stack 여기 하나 더 5stack짜리 미니언 잘 건드려 주셔야 됩니다. 이거 먹으면 원딜들이 싫어해요. 방금 왔던 원딜이 지금 갔을 리는 없고. 돈 벌어 돈. 아, 참고로 이제 판테온 같은 로밍형 애들을 만났을 때는 라인을 빡 푸시한 다음에 다이브를 해야 돼요. 그게 정석이에요. 그래야 상대가 이제 이득을 보는 시간 동안 우리는 bottom에서 이득을 봐야지. 수확 됐다. 나는 안 따이는데 저분은 계속 따이네. Q 맞춰주고 다 잡을만한데? 저러지만 않으면. 근본 궁조합 스턴 넣고 저기! 그렇지. 저거까지 잡아주고 여기 스턴이네요. W 맞춰주고 3타 수확. 아으, 수확 까비. 지금처럼 쓰레쉬가 미드를 갔다? 요럴 때 이제 무조건 해주셔야 됩니다. 애초에 있는 건 알고 있었고 잡아준 다음에 요거까지. 정화를 드는 이유가 이거예요. 잡아주고 평, 평, 덧 깔고. 잡은, 아, 못 잡았다 저거. 덫으로, 덫으로. 그렇지, 나이스. 좋아요. 이 맛이지. 11분 32초 어둠의 수확은 9stack을 채웠습니다. 지금 보면은 교전이 진짜 많아요. 애들이 다 죽창 메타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하도 싸워 제껴. 내가 우리 쪽에서 밀면 상대가 또 와서 더 싸울라 그래요. 이게 반복이 되니까 상대적으로 라인전이 굉장히 강한 바텀 듀오 진제라스가 티어가 올라가. 이제는 그냥 루덴도 떴겠다. DPS 어마어마하게 올라갔으니까 마관도 올라갔겠다. 리안드리가 아무래도 미드에서는 리안드리를 채택할 수밖에 없는 게 걔는 라인 관리도 계산을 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CS를 밀거나 뭐 라인에 쓰는 이런 그런 것까지 전부 다 라인에 쓰는 마나까지 계산을 하려다 보니까 리안드리가 채택이 될 수밖에 없는데, 순수하게 챔피언의 딜만 생각해야 되는 제라스 서포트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굳이 라인 관리까지 계산해줄 이유가 없죠. 그렇게 봤을 때는 아무래도 마관이 높은 이쪽이 데미지가 잘 들어갑니다. 렌즈 반짝반짝 거리는 걸 보니까 이 근방에 있는데 이제 그냥 딜로 찍어. 딜로 찍어요 그냥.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 어떻게 할 건데? <laughs> 묶으면 어쩔 건데? 그렇지. 그냥 잡아버려. 이제 서폿이 원딜 잡을 때 됐지. 아, 여기서 이제 사줘야죠. 암흑의 인장. 지금 AP들, 주문력 AP들의 희망. 요거 하나만 가도 풀 스택만 쌓아놓으면은 1250원짜리 쓸지의 효과를 얻을 수 있죠. 16분 스택 13, 진은 11, 그암이 7. 이런거 보면 대충 계산 나오죠? 심지어 얘도 잘 큰 그암임. 수확 내놔! 됐어. 이제 뭐 너 잡던가 말던가 알아서 해. 좀 약간 좀 심상하네? 아니 지금 누가 센지를 모르네 저 친구. 나를 앞에 두고 카타를 노려? 혼내줘야겠는데? 요즘 메자이가 그래도 올릴만한 가치가 있다고 판단되는 게, 이게 좀 서포 제라스가 루덴이 좋은 이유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일단 메자이가 전설급이에요. 그래서 얘가 마관이 올라가요. 그리고 이거 얼음 정수의 파편도 이 친구도 전설급으로 취급하기 때문에 마관이 좀 빨리 올라가요. 지금 벌써 38이잖아. 그래서 이 두 개만 가면은 사실상 마관 38을 찍는데 가격이 그렇게까지 많이 안 올라가, 안 들어가. 이제 가성비로 노는 거죠. 이제 여기서부턴 터트려주고 이제 뻔뻔하게 이제 CS를 먹어줍시다. 라인을 밀어야 된다는 명목하에 아주 뻔뻔하죠. 여기서 하나 더 가성비를 가게 된다면 이제 조냐가 있는데 우리는 한 방 한 방에 목숨을 걸 겁니다. 그럼 이때 들어가야 되는 게 보이드예요. 여기서부터 이제 들어가는 선택지가 3개가 있는데 지평선, 조냐, 서렌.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자, 아무튼 그러면 이번에는 이제 전판에 보여드렸던 게 수학 제라스를 보여드렸다면은 이번엔 전체적으로 안정감 있는 밸런스를 자랑하는 유성, 그리고 킬이나 이런 게 많이 나오는 전쟁 메타다 보니까 효율이 꽤나 잘 뽑히는 마법사의 신발까지 드는 빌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뭐 앞에서도 말했지만 제라스가 요즘 딜이 좀 빡세요.
딜교 넣기가 상당히 편하고 전체적으로 애들이 이전에 비해서 신발이나 이런 거에 마저 같은 거 들 여유가 없어서 제라스 서포터가 날뛰기가 좀 편한 구조가 됐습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 그럼 다른 딜 서폿이 더 좋지 않나요? 라고 했을 때 나오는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그게 이제 mana예요. 요즘 메이지들이 mana가 굉장히 허덕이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저도 이제 mana shield로 패시브로 계속 mana를 채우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mana가 계속 간당간당하게 쓰고 있는데, 다른 딜 서포트들은 아무래도 mana를 회복할 수단이 없다 보니까 이게 더 심한 게 있어요. 풀 뺐다 게이득. 하지만 제라스는 어떤 방식이건 mana를 회복할 수 있다는 거. 스턴을 넣고 정화 써주고, 포커싱이 좀 갈린 것 같지만 뭐 어쩔 수 없죠. 스턴 받고 W 받고 잡아주고 나도 쏘고, 판테온에다 뒤에다가 궁을 박아버릴 수가 있어서 여기서 여기 있다가 일로 궁 박을 수가 있어서 풀 뺐다. 2타는 나랑 깨. 그렇지. 근데 실제로는 아무래도 너무 달고 나는 데미지 들어가요. 거기 있으면. 띵. 아무튼 요런 느낌입니다.
소환사분께 게임을.
<laughs>